북한 인권 결의안과 관련해서 북측의 의견을 묻자 이런 주장에 동의를 했느냐. 그래서 실제로 북한의 의견을 물었느냐. 네, 이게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할 내용입니다. 현 야권 유력 대선 주자의 대북 안보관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더 중요하죠. 그래서 관심이 더 높습니다. 회고록 논란으로 달아오른 전국 분위기를 우리 전원책 변호사님은 또 어떻게 보시는지요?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먼저 송민순 전 외교통상부 장관 당시 차관보였던 새누리당 심윤조 의원 발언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날 결론을 내려고 했는데 주무부처인 외교부에서 계속 반대하기 때문에 좀 더 검토하는 과정에서 북한의 입장을 알아보고 그리고 십일월 이십일 날 노무현 대통령이 최종 결심했다. 이런 시나리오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송민순 장관의 회고록 내용과 일치하고 제가 당시에 차관보로서 갖고 있던 기억과 일치하는 내용이다. 실제로 송민순 장관이 당시 싱가포르에서 최종 결심을 들은 이후에 본부 간부인 저희한테 연락을 해서 이렇게 결정이 됐다. 그리고 본인의 거취 문제까지 거론을 했습니다.
네, 송민순 회고록 사태에서 우리 전원책 변호사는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오늘 또 하루 종일 언론에서 이 문제를 두고 이제 얘기들이 많은데, 지금 이게 북한에게 뭐 의견을 물었다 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네, 또 시원하게 네, 진실을 얘기해 주십시오.
쉽게 말하면 김정일이 결재를 받고 유엔 인권 결의안, 북한 인권 결의안 이게 표결에 나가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북한 인권법, 유엔에, 유엔에서 하는 북한 인권법, 그게 이제 북한 인권 결의안이거든요.
네.
예, 여기에 이 김정일이 결재를 받고 했느냐, 바로 그 문제예요. 뭐 통보니 의견 물으느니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이게 이제 논란이 된 것이 이천삼 년부터잖아요.
설마 결재받고 갔겠습니까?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묻는다는 게 결재 받는 거죠. 묻는다는 게 결재 받는 거잖아요. 그 이게 이천삼 년에 북한 그 인권 결의안, 이 유엔에서 북한 인권법을 통과를 시켜야 된다 이래서 했는데, 처음에는 그게 노무현 정부 출범할 때부터입니다. 첫 해부터. 그 전에는 유엔에서 이게 북한 인권 결의안이 그 논의가 되지 않았어요. 미국이 한두 번 시도를 하다가, 이 그런데 북한이 그 실제 이 수용소에 이십만 명이 수용이 되어 있다, 정치범 수용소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북한이 이제 핵 실험으로 갈 것 같으니까 이 미국을 중심으로 어, 우방들이 북한 인권 결의안 이 문제를 이제 들고 나왔는데 이천삼 년도에 처음에 표결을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 행동을 했는가 하면 불참했잖아요. 불참. 제일 당사자인 대한민국이 그때 불참을 했습니다. 그때 저도 그 케이비에스의 열린 토론이라는 프로그램 뭐 이런 등등에서 이 문제를 두고 토론이 벌어졌을 때 내가 그 노무현 정부를 공격을 했습니다. 어떻게 제일 당사국에서 이거 불참을 하느냐. 이천사 년도 기권.
그때 남북관계가 워낙 좋아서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이천오 년 기권 좋은 게 아니죠.
예.
이천사, 오 년에 무슨 남북관계 좋았어요. 우리가 쌀을 갖고 일 년에 한 오십만 톤 퍼줄 때입니다. 비료 한 이십만 톤씩 퍼주고, 예, 그 발음 갖고 자꾸 얘기하지 마시고.
쌀. 네. 네.
<laughs> 그럼 식량이라고 정정하겠습니다. 차라리.
네.
상시어 발음이 없는.
네.
근데 이천육 년에 이 핵실험을 했잖아요.
네.
처음에 미사일을 쏘고 넉 달 뒤에 핵실험을 했거든요. 핵실험을 하니까 이제 노무현 정부 입장이 곤란해진 거죠. 하니까 그 해에는 찬성으로 돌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제적인 공조를 하는데, 예, 안보리, 안보리 결의안이 나오고 국제적인 공조를 하니까, 예, 할 수 없이 찬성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요.
그리고 이듬해 이천칠 년도에 노무현 정부 마지막 해입니다. 유월 달경에 노무현 대통령이 이 기자들에게 그런 말을 했어요. 내가 그 전임 사장으로서 어음 발행하면 어떻게 할 거냐. 쉽게 말하면, 예, 어음, 약속어음, 예, 임기 후반에 임기도 네.
의원 발언이요? 음. 아, 음. 음.
얼마 남지 않은 사람이 왜 남북 정상회담을 하려 하느냐 하는 의구심을, 예, 여러 우방들이, 우방들과 우리 나라 국민들이 보이니까 거기에 대한 답변이에요.
네.
내가 약속어음 발행하면 후임 사장이 그거 부도낼 거냐? 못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십사 합의 때 우리가 제시한 것이 어떤 학자들에 따라서는 돈으로 이거 뭐 삼십 조가 든다. 어떤 사람은 십몇 조가 든다.
네.
논란이 분분했습니다. 전력을 주고 식량도 주고 심지어 북한의 신문 방송을 우리 쪽에 개방을 시키고, 이거 뭐 보면 엄청난 사실은 초대형 합의예요.
네. 십사 선언이요.
예, 그걸 임기가 불과 실제적인 임기는 대통령 선거까지는 한 두 달 반 정도 남고 실제 대통령 그 남은 임기는 한 넉 달 반밖에 안 되는 분이 그런 합의를 덜컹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거기서 나온 게 지난번에 한 논란이 벌어졌던 엔엘엘을 두고 벌인 대화들이잖아요.
네.
근데 이번에 그 이제 그 직후예요. 그 직후 이어서 총리 회담을 했더란 말이에요.
네. 남북 총리회담.
예, 그 직전에 이제 십일월 달 되면 또 유엔에서 북한 인권 결의안이 또 논란이 벌어졌거든요.
음.
이런데 송민순 장관이 뭐 이분이 그 다 잘 아시겠지만 다른 그 외교부 장관처럼 이렇게 아주 그 여기저기 조정을 잘하고 이런 분은 사실 아니에요. 이분은 굉장히 어떤 의미에서는 곧이곧대로만 하-, 하시는 외교관 중에 몇 안 되는, 예, 몇 안 되는 분 중에 한 분이란 말이에요.
네, 원칙주의자 되죠. 네.
이분이 그때 장관을 하고 있었는데 이분이 나름대로 국제사회에서 이걸 완화를 시키고 노무현 정부가 십사 비를 한, 하고 남북 화해 분위기였으니까 이 인권 결의안을 완화시키려고 문기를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미국, 일본, 뭐 영국 이렇게 각국의 그 대표단과 협조를 해서 완화를 시키고 한편 북한 대표부에게 또 설득을 했답니다.
네.
이건 이미 언론에 다 보도가 돼 나온 자료예요. 그리고 나서 외교부로서는 당연히 그러면 그동안에 완화시키고 뭐 했을 때는 찬성을 해야 되잖아요.
당연히 찬성해야죠.
그래서 예, 청와대에서 십일월 십오일 날 회의가 열렸을 때 찬성 이랬는데 이재정 통일부 장관, 김만복 국정원장이 이건 예, 그거 안 된다 이거예요.
다 조정을 했으니까. 십육 일이죠, 그냥. 음. 네.
어? 이건 우리 기권이다. 이랬는데 이제 문재인 그 비서실장이 그때 왕 실장이었잖아요.
네네.
문자 그대로 대통령 다음에 이인자라는 평가가 많았을 때입니다.
네, 네.
이분이 그 회의를 사실은 이 원래 참석을 안 할 수도 있는 회의인데도 참석을 해서 사실 회의를 주도한 것처럼 보여지고 있어요.
네.
예, 나도 그 책에 대충 좀 봤습니다만 그 이분이 이제 자기 기억으로는 어, 나는 기권한 걸로 알고 있는데 주변에서 내가 처음에는 찬성했다고 한다 이럴 정도로 본인은 좀 잘 기억 못한다 이건데, 자, 그래서 이게 좀 어?
네. 네, 기억 못한다고 얘기했죠. 이 중요한 얘기를 기억 못합니다.
자, 어떻든 거기서 나온 얘기가 한쪽은 찬성, 한쪽은 반대란 말이에요.
예.
근데 주무장관은 외교장관이잖아요. 외교장관이 끝까지 이건 찬성해야 된다. 안 하면 우리 입지가 너무 어려워진다.
그렇죠.
이러니까 그 외교장관은 심지어 그런 얘기를 했던 모양이에요. 두 의견을 A안 B안 올려서 대통령이 결심하도록 하자. 근데 사실은 이게 문재인 그 전 대표 입장에서는 노무현 정부에서는 모든 사안에 있어서 이렇게 그 여러 의견을 갖고 갖고 있는 분들이 모여서 격렬하게 토론을 해서 어 의사 결정을 했다. 박근혜 정부도 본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박근혜 정부도 본받아야 된다 그랬어요.
예, 예, 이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사실은 어느 정부든 아무리 민주정이라도 대통령이 결심할 부분이 있고 참모들이 토론을 해서 A안 B안을 제시할 부분이 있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이런 안 같으면 A안 B안을 올려서 대통령이 결심을 하는 게 맞아요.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네, 대통령이 책임을 지고 결심하는 게 맞죠.
예. 국가 원수로서 그리고 대통령이 책임제잖아요.
네.
그러면 대통령이 최종적으로 책임을 져야 될 부분이 있는 거예요.
네.
그럼 대통령이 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걸, 예, 이걸 참모선에서 올리자 이러니까 거기에 반대해서 기권으로 통일하자.
병렬로 올려야죠. 결재를.
이러니까 답답하니까 이제 송민순 장관이 자필로 편지까지 썼던 모양이에요.
네. 에이포 용지 네 장.
예, 노무현 대통령에게 그걸 독대 신청을 하고 어, 해서 어, 이래 이래 하니까 이 찬성으로 가야 됩니다.
네.
이러니까 노 대통령 얘기는 야 방금 음? 내가 북한 총리하고 오찬까지 했는데 이거 참 찬성하기 뭐 그렇네.
네. 입장이 좀 모호하네.
예.
네.
그렇다면 그 말씀은 뭐예요? 이거 기권하라는 암시 아니에요? 음? 어떻든 다 좋습니다. 이 논란이 계속 벌어지니까 이 국정원, 통일부, 예, 예, 이쪽, 그, 예, 백종천 그 안보실장, 뭐 이런 분들 의견이 결국 거기서 누가 먼저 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안보실장, 비서실장. 네.
내가 그 책 자료를 내가 지금 만들고 나왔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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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만복 국정원장이 원래는 이 대북 그 통로를 통해서 북한 의견을 물어보자.
아, 김만복 국정원장이 말을 했다고 송민순 장관이 얘기했죠. 네. 네, 십팔 일 날.
예, 그리고 문재인 그 비서실장은 이 대북 경로라고 얘기했습니까? 또 통로, 경로 용어가 다르더라고요.
네. 네.
통해서 그러니까 그만큼 사실은 송민순 장관이 꼼꼼하게 쓴 거예요.
네.
모든 자료를 갖고 그 물어보자 이래서 물어본 건 사실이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아세안 플러스 쓰리로 싱가포르에 가 있는 이 대통령과 이 외교장관에게 이 백종천 실장이, 안보실장이 쪽지를 보낸 거예요. 자, 북한에서 이런 답이 왔습니다. 이거란 말이에요.
이걸 물어본다는 자체가 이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게, 이게 팩트, 예, 첫 번째는, 첫 번째 이게 팩트냐 아니냐는 게 문제잖아요.
거기에 지금 핵심이 있잖아요. 네. 네.
예? <clears throat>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 앵커께서는 어느 분이 주장이 팩트라고 생각합니까?
저 솔직히요?
지금, 어, 예, 근데 이렇습니다. 송민순 장관은 나는 이 철저히 자료에 의해서 썼다.
네.
이 얘기고, 이재정 장관은 아, 북한에 물어보면 그 답이 뻔한데 왜 물어보겠느냐? 말도 아니다.
네.
이 얘기고, 그리고 또 김만복 전 국정원장은 북한에 그걸 왜 물어보냐? 어? 나는 그런 적이 없다.
네.
쉽게 말하면 오리발을 내미는 거예요.
네.
예?
아, 저한테 무-, 물었지 않습니까? 저도 답을 해야죠.
예, 자, 그러면 어느 게 팩트 같아요?
네. 저요?
예. 난 내가 보기에는 아무, 아,
아니, 그 저한테 질문하고 또 얘기를 하시면 어떡합니까? 저
답변하세요, 그러면. 누가 팩트 같아요?
송민수 장관이 팩트 같습니다.
예, 그 전 국민들이 한, 어, 제가 보기로는 이 과반수는 물론 거의 뭐 한 팔, 구십 퍼센트가 넘는 분이 이 송민순 장관이 책을 써서 자료에 의해서 책을 썼고, 그리고 이게 팩트라고 계속 확인을 하니까 이 팩트라고 믿는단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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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책을 낸 사람이지만 책은요, 감수할 때도 그렇고 정말 한 멘트 조사 하나도요, 신경, 책 많이 쓰셨잖아요.
예. 예, 그리고, 예.
그 책 쓴 사람들은 알거든요. 이게 거짓으로 쓸 수 없다라는 걸요.
예, 그런데 그,
그래서 저는 송민수 장관의 그 책으로 썼기 때문에 제가 신뢰감이 있다고 보는 거죠.
예. 지금 송민순 그 북한 대학원 대학 총장하고 같이 근무하시는 분에게는 직접 들은 얘기인데, 어, 그분이 이 책을 쓰면서 크로스 체크도 다 했답니다.
네. 네.
자기 자료에 근거해서 책을 쓰면서 또 크로스 체크를 다 했다는 거예요.
네. 이건 신중해야 되기 때문에 내용이 특히.
예. 그래서 지금 그런데 문제가 딱 터지니까 이 이제 이재정 전 장관, 김만복 전 국정원장은 아니라고 강력히 부인을 하잖아요. 한데 거기에 부합되는 일부 진술들이 슬슬 나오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근데 문재인 실장, 문제는 이제 그거예요. 지금 이 사안에 있어서 당사자가 문재인 실장인 거예요.
그렇죠.
문재인 실장이 예컨대 문자가 더 정계를 완전히 은퇴를 해갖고 초야에 묻혀서 변호사나 하, 하고 있는 것 같으면, 예, 이게 큰 문제가 안 될 텐데, 차기 대권 주자로 특히 더불어민주당이 제일 야당이고, 그리고 이 새누리당에 무소속이 들어가기 전에는 제일 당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렇게 큰 문제가 안 될 수 있다. 네네.
이 당이 문당이라고 불릴 정도로 문자 그대로 이 문재인 그 대, 대선 주자가 독주를 하고 있는 당이란 말이에요.
네네.
뭐 대세론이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 예, 어?
네네. 네, 빨리 핵심으로, 예.
그런 분에게 걸린 문제니까 이게 지금 그냥 문제가 아니에요. 대선, 대선 전쟁과 같이 연결된 문제란 말이에요.
연결되는 거죠. 네.
그런데 본인이 여기에 대해서 기억 안 난다 이러는데, 첫째, 자, 있습니다.
기억이 없다.
기억 안 난다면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정도의 사안을 두고 기억을 못할 정도로 이걸 대수롭지 않은 어젠다로 생각하고 기억을 못했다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기억력이 되게 나쁘다라든지 두 종류일 텐데 둘 다 문제죠. 아니면 문자가 그때는 뭐 북한에 내 협조를 구하는 것이, 북한 의견 묻고 북한에 결재받는 것이 뭐 상시적인 일이었다면 기억 못할 수도 있겠죠. 근데 세 번째는 아닐 거예요. 세 번째 일은 아닐 겁니다.
그러면 큰일 나죠.
아무리 대북 통로가 열려 있었지만 그렇다 그러면 청와대가, 청와대 전체가 김정일에게 모든 일마다 일마다 결재를 받았다는 얘기인데 그거는 말이 아닐 거예요.
결재받았냐? 그건 말이 안 되죠, 그거는.
그러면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일 텐데, 나는 이 문재인 그 전 대표께서 그렇게 머리가 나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법고시 합격하셨죠?
예, 그 시험도 합격하시고 변호사로도 훌륭하게 일을 해오시고 그리고 대통령 비서실장까지 지내신 분이잖아요.
네.
그리고 당 대표까지 지내시고 한 분이 그렇게 기억이 나쁠 리가 없는데, 이분이 오늘 가만히 전체적인 보도 내용을 보니까 기자들이 이제 이 문제를 물으면 화를 내는 거예요. 화를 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지금까지 야, 야당이 대, 우리 박근혜 대통령에게 얼마나 소통 못한다고 질타를 합니까? 저 역시 마찬가지였고.
네.
뭐 대통령이 왜 어, 질문, 국민들 질문권을 보장을 안 해주고 거기에 대한 적절한 대답을 안 해주느냐. 응? 이런 우리가 질타를 많이 해오잖아요. 세월호 사건도 그렇고.
아유, 어, 엊그저께 아주 계속 질타했죠.
예.
예.
예, 그런데 그런 야당에게, 그런 문재인 전 대표에게, 자, 이렇게 중대한 문제, 우리가 갖고 있는 국가적인 리스크가 얼마나 많아요. 그중에 첫 번째가 안보 리스크입니다. 바로 안보 리스크에 관련된 문제예요. 이 국가의 생존과 관련된 문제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과 연관된 문제란 말이에요. 여기에 대한 질문을 하는데 머리 좋은 사람에게 물어봐라. 아, 기억력 좋은 사람에게 물어봐라. 하고 답변을 회피를 해버리고 나는 잘 기억하지 못하겠다.
그러니까 문재인 지금 전 대표가 아, 기억하고 있는데 일부러 피하고 있다, 이렇게 변호사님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어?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 예?
네.
나는 이게 문재인 대표가요, 이, 이거는 그 문자 그대로 대선의 암초를 그 가다가 보면 대선 프로젝트로 쭉 나가다 보면 암초를 만날 수도 있고 우리 운전하다가 보면 길에서 대꾸복고 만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러면 그걸 얼마나 슬기롭게 극복하는가도 하나의 리더십을 그 분석하는데 음. 평가하는데 하나의 자료가 됩니다.
네. 잠시 전에 문재인 그 전 대표 또 인터뷰를 했답니다.
예.
발언을 잠깐 듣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 나눠보겠습니다.
예, 뭐 사실관계는 지금 나올 만큼 다 나왔으니까요. 뭐 더 말할 어, 필요가 있다고 느끼지 않습니다. 군대에도 제대로 갔다 오지 않은 사람들이 무슨 걸핏하면 종북 타령입니까? 새누리당은 안보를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안보, 국민의 정부와 참여정부만큼만 하라.
<laughs> 그러면 저는 말할 자격이 있네요. 군, 군대를 십 년씩이나 갔다 왔으니까 저는 말하겠습니다.
군대 갔다 오셨죠? 예. 네, 말하세요.
예. 어떻든 예, 아, 지금 또 방금 또 문재인 전 대표께서 하시는 말씀은 다른 쪽으로 우회 공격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예. 결론을 내려주세요. 네.
앞에 처음에 이 논란이 됐을 때 노무현 정부는 이렇게 격렬하게 토론해서 의사결정을 했다. 박근혜 정부도 좀 배워라. 자, 오늘 하신 얘기는 뭐예요? 새누리당은 군대도 제대로 안 갔다 온 자들이, 그럼 박 대통령은 여자니까 당연히 군대를 안 갔다 왔을 거잖아요.
네네.
네. 그런데 그걸 빗대어서 하신 말씀인지 모르겠는데 군대도 제대로 안 갔다 온 사람들이 권력을 잡고 있으면서 무슨 안보 타령하느냐. 참여정부는 안보는 제대로 했다. 참여정부가 무슨 안보를 제대로 했다고 얘기합니까? 참여정부 때 북한이 핵실험을 했고 북한 핵 프로젝트가 급 가속을 했습니다. 근데 무슨 안보 제대로 했다고 그래요? 아니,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핵실험을 네 번 했고 참여정부 다 한 번밖에 안 했으니까 참여정부는 안보 제대로 했고 이명박 박근혜 정부는 안보 제대로 못 했다. 이 얘기입니까? 이명박 정부 때 천안함이 폭침됐으니까 그리고 연평도가 얻어맞았으니까 안보 제대로 못 했다고 얘기합니까? 물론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난 마찬가지로 다 비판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우리 문민정부 들어와서 와이에스, 디제이, 노무현 그리고 이명박 박근혜까지 일선을 제대로 한번 다녀본, 일선을 한번 제대로 갔다 오고 제대로 시찰한 음.
전방 얘기하는 거죠.
대통령이 있었습니까? 물론 박근혜 대통령 일선 한번 갔다 왔어요. 근데 그게 최일선이었어요? 나는 우리 문민정부 들어와서 군사정권보다 큰 소리 칠 게 별로 없다고 난 늘 얘기하는 사람인데 저렇게 안보 문제 참여정부만큼만 하라 이러면 제가 지금 비판 안 할 수가 없어요. 저 말씀을. 말을 그리고 왜 저렇게 돌리세요? 어느 정부나 어느 권력이나 국민은 권력자에게 질문할 권리가 있습니다. 너무, 그 지금 문재인 대표가 아, 나는 국회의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니까 나 권력자 아니니까 답변할 의무 없다 이러면 또 모르겠어요. 그게 아니잖아요. 문재인 대표는 누가 뭐래도 더불어민주당의 최고 실세고 그리고 대세론에 빠져있는 최고 주자란 말이에요. 그리고 차기 권력에 제 앞에 차기 권력을 얻을지 모르는 최 앞에 있는 분이에요. 그렇다면 국민이 의구심을 보이는 이 문제에 있어서 제대로 답변을 해야지 왜 말을 돌려서 합니까? 북한에게 결재를 받았느냐 받았지 않느냐 이 질문에 대해서 아니 참여정부만큼만 안보를 해라? 이건 답변이 아니죠. 그리고 그 질문을 또 하면 왜 자꾸 같은 걸 묻느냐 이제 그만하자 하고 화를 낸단 말이에요. 나는 지금 좌우를 떠나서 진보 보수를 떠나서 난 누구 편을 들고 싶지 않아요. 다만 하나, 우리가 지금 새로운 리더십을 찾고 있잖아요. 다음 오 년을 우리나라를 책임질 헌법을 또 바꾸면 모르겠습니다만 그렇지 않다면 새로운 오 년의 리더십을 찾고 있는데 그 리더십 후보로서 제일 순위에 올라있는 일 순위에 올라있는 몇 안 되는 분 중에 한 분이 지금 문재인 전 대표인데 예, 이분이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네, 이십 초 전.
국민에게 질문할 권리를 봉쇄를 하고 그리고 답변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그 사회를 어떻게 민주사회라고 부릅니까? 왜 박근혜 정부를 그렇게 소통 못한다고 질타를 하면서 왜 세월호 일곱 시간 내내 그 주장을 하면서 본인은 저 질문에 대해서 제대로 답변을 안 해요? 나는 그건 옳지 못하다고 봐요. 이런 자기가 생각지도 않은, 물론 그 당시에 잘못 판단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잘못 결정할 수가 있고 이미 구 년 전의 일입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그런 게 논란이 되고 지금 와서 그런 게 본인에게 의구심을 불러일으킨다 하더라도 본인이 얘기를 해야죠. 근데 그때는 이런 이런 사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판단해서 이런 결정을 했고 이런 과정을 거쳤는데 이 점은 지금 생각해 보니까 대단히 잘못됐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 점에 있어서는 더 신중을 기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죠.
그게 저희가 바라는 거죠.
국민들에게, 국민들의 양해를 구할 건 양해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네.
무조건 말을 돌려서 덮으려고 하면 이게 덮어진다고 덮어지겠어요?
네.
정부를 공격을 했습니다. 어떻게 제일 당사국에서 이거 불참을 하느냐. 이천사 년도 기권.
그때 남북관계가 워낙 좋아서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이천오 년 기권 좋은 게 아니죠.
예.
이천사, 오 년에 무슨 남북관계 좋았어요. 우리가 쌀을 갖고 일 년에 한 오십만 톤 퍼줄 때입니다. 비료 한 이십만 톤씩 퍼주고, 예, 그 발음 갖고 자꾸 얘기하지 마시고.
쌀. 네. 네.
<laughs> 그럼 식량이라고 정정하겠습니다.
네.
차라리. 상시어 발음이 없는.
네.
근데 이천육 년에 이 핵실험을 했잖아요.
네.
처음에 미사일을 쏘고 넉 달 뒤에 핵실험을 했거든요. 핵실험을 하니까 이제 노무현 정부 입장이 곤란해진 거죠. 하니까 그 해에는 찬성으로 돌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제적인 공조를 하는데, 예, 안보리, 안보리 결의안이 나오고 국제적인 공조를 하니까, 예, 할 수 없이 찬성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요.
그리고 이듬해 이게 뭐 의견을 물었다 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 김정일이 결재를 받고 유엔 인권 결의안, 북한 인권 결의안 이게 표결에 나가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북한 인권법, 유엔에, 유엔에서 하는 북한 인권법, 그게 이제 북한 인권 결의안이거든요.
네.
예, 여기에 이 김정일이 결재를 받고 했느냐, 바로 그 문제예요. 뭐 통보니 의견 물으느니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이게 이제 논란이 된 것이 이천삼 년부터잖아요.
설마 결재받고 갔겠습니까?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묻는다는 게 결재 받는 거죠. 묻는다는 게 결재 받는 거잖아요. 그 이게 이천삼 년에 북한 그 인권 결의안, 이 유엔에서 북한 인권법을 통과를 시켜야 된다 이래서 했는데 처음에는
좀 더 검토하는 과정에서 북한의 입장을 알아보고 그리고 십일월 이십일 날 노무현 대통령이 최종 결심했다. 이런 시나리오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송민순 장관의 회고록 내용과 일치하고 제가 당시에 차관보로서 갖고 있던 기억과 일치하는 내용이다. 실제로 송민순 장관이 당시 싱가포르에서 최종 결심을 들은 이후에 본부 간부인 저희한테 연락을 해서 이렇게 결정이 됐다. 그리고 본인의 거취 문제까지 거론을 했습니다.
네, 송민순 회고록 사태에서 우리 전원책 변호사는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오늘 또 하루 종일 언론에서 이 문제를 두고 이제 얘기들이 많은데 지금 이게 북한의
네, 시원하게 네, 진실을 얘기해 주십시오. 북한 인권 결의안과 관련해서 북측의 의견을 묻자 이런 주장에 동의를 했느냐? 그래서 실제로 북한의 의견을 물었느냐? 네, 이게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할 내용입니다. 현 야권 유력 대선 주자의 대북 안보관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더 중요하죠. 그래서 관심이 더 높습니다. 회고록 논란으로 달아오른 전국 분위기를 우리 전원책 변호사님은 또 어떻게 보시는지요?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먼저 송민순 전 외교통상부 장관 당시 차관보였던 새누리당 심윤조 의원 발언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십일월 십육일 날 결론을 내려고 했는데 주무부처인 외교부에서 계속 반대하기 때문에.
그게 노무현 정부 출범할 때부터입니다. 첫 해부터. 그 전에는 유엔에서 이게 북한 인권 결의안이 그 논의가 되지 않았어요. 미국이 한두 번 시도를 하다가 이 그런데 북한이 그 실제 이 수용소에 이십만 명이 수용이 되어 있다, 정치범 수용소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북한이 이제 핵 실험으로 갈 것 같으니까 이 미국을 중심으로 어, 우방들이 북한 인권 결의안 이 문제를 이제 들고 나왔는데 이천삼 년도에 처음에 표결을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 행동을 했는가 하면 불참했잖아요. 불참. 제일 당사자인 대한민국이 그때 불참을 했습니다. 그때 저도 그 케이비에스의 열린 토론이라는 프로그램 뭐 이런 등등에서 이 문제를 두고 토론이 벌어졌을 때 내가 그 노무현